혹시 조상니 연기 신호로 신부를 선택하는 결혼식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혹은 손수건을 통해 플러팅이 이루어지는 춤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내장과 관련된 드물고 놀라운 전통 관습으로 유명한 마을은 어떨까요? 칠레에 대한 십오 가지 매혹적인 사실을 탐구하며 여러분을 놀라게 하고 매료시킬 이야기를 시작해봅시다. 시작합시다. 일. 칠레는 세계에서 가장 건조한 나라입니다. 칠레는 육천사백삼십칠 킬로미터에 달하는 태평양 연안을 따라 길게 뻗어 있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나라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칠레 전역에 구름이 자주 나타나지만 비가 땅에 닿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 현상 뒤에 숨은 과학적 설명은 여러분이 날씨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칠레의 독특한 지형, 즉 높이 솟은 산맥과 광활한 사막의 조합은 자연적으로 공기 중 습기를 차단하고 제거하는 효과를 만듭니다. 태평양에서 오는 습한 공기가 안데스 산맥을 넘을 때 산맥의 봉우리는 스펀지에서 물을 짜내듯 공기에서 비를 쥐어짜냅니다. 하지만 칠레 사막의 특별한 점은 더욱 흥미롭습니다. 이 사막은 너무나 광활하고 건조해서 비가 땅에 닿기 전에 증발하는 현상, 즉 베라, 베라라는 과정을 통해 물이 완전히 증발합니다. 극도로 건조한 공기층을 통해 비가 내릴 때 물은 땅에 닿기 전에 완전히 증발하여 구름이 떠 있음에도 불구하고 땅은 극도로 건조한 상태로 남습니다. 산이 비 그림자 효과와 사막의 증발 현상이 결합하여 칠레의 일부 지역은 오백 년 이상 의미 있는 강우가 없었습니다. 아타카마 사막의 기상관측소는 수십 년 동안 강수량이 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 극도로 건조한 풍경 속에는 칠레의 가장 낭만적인 전통과 관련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내장을 제거해야 하는 마을. 남극의 추운 지역에 위치한 칠레의 작은 마을 빌라라스 에스트레야스, 빌라라스 이스트렐라스 에서는 예방조치로 주민들에게 맹장 제거 수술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해군, 공군 직원, 과학자 등 모두가 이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가장 가까운 병원이 구백육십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 맹장염 합병증 위험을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런 외딴 환경에서는 치료되지 않은 맹장염이 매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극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약 백 명의 주민이 사는 이 작은 마을에는 학교, 우체국, 은행, 심지어 작은 교회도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삶은 혹독하지만 독특합니다. 주민들은 록히드 씨일삼공 허큘리스, 락히드 씨일삼공 허큘리스 비행기를 타고 우박, 눈보라, 그리고 대부분의 비행기를 멈추게 할 수 있는 매서운 추운 바람 같은 혹독한 날씨를 뚫고 이곳에 도착합니다. 연중 기온은 섭씨 이 도에서 섭씨 영하 삼 도 사이로 가며 겨울에는 섭씨 사십칠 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공기는 화학물질과 하수냄새가 특징적이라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은 적응하기 어려워합니다. 흥미롭게도 이곳에서는 펭귄이 자유롭게 마을을 돌아다니는데 이는 펭귄이 이곳에서 사냥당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한된 의료시설과 외딴 지역에서의 출산 위험 때문에 임신한 여성은 빌라라스 에스트레야스에 거주하지 않는 것이 강력히 권장됩니다. 특수 차량, 고무보트, 군용 헬리콥터가 유일한 이동수단입니다.
삼. 칠레의 독특한 flirting 춤. 칠레에서는 큐에카, 쿠에카 라는 전통 춤을 통해 낭만이 표현됩니다. 이 국가적인 춤은 flirting을 우아한 예술로 승화시킵니다. 각걸음, 눈빛, 그리고 하얀 손수건의 흔들림은 춤추는 두 사람이 서로 접촉하지 않으면서도 정교한 유혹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남성은 당당한 수탉 역할을, 여성은 현명한 암탉 역할을 하며 그들은 상징적인 제스처를 통해 서로를 놀리며 빙글빙글 돕니다. 손수건은 핵심 요소로 그 움직임은 격려하거나 거절하는 신호를 나타내며 말없는 대화를 만듭니다. 큐에카는 농부부터 도시거주자, 모든 연령층을 하나로 묶습니다. 매년 구월 독립기념일에는 전국적으로 큐에카 대회가 열리며 자부심으로 가득 찹니다. 놀랍게도 시각장애인도 리듬을 느끼며 큐에카를 배우고 춤출 수 있어 이는 남미에서 가장 포용적인 전통 중 하나입니다. 큐에카를 배울 기회가 있다면 도전해보고 싶나요? 리듬, 제스처, 아니면 그 뒤에 숨은 이야기가 가장 흥분되나요? 사. 칠레의 가장 이상한 불고기 특선 요리. 다음으로 믿기 어려울 정도로 독특한 칠레 지하 요리법을 탐구해봅시다. 칠레 남부의 칠로에 치로, 군도에서는 쿠란토 en hoyo, Curanto en hoyo 라는 고대 요리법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깊은 구덩이를 파고 그 안에 돌을 뜨겁게 달군 뒤 신선한 해산물, 훈제고기, 감자, 매콤한 소시지 롱가니자, 롱가니자, 그리고 밀카오, 밀카오 라는 옥수수빵을 층층이 쌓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나뭇잎과 젖은 자루로 덮은 뒤 지하에서 천천히 찝니다. 칠레에서 가장 오래된 이 요리 의식은 지역사회의 이벤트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구덩이를 준비하고 재료를 쌓으며 전통 노래와 춤으로 축하합니다. 뜨겁게 달궈진 돌, 증기, 그리고 숲의 나뭇잎은 현대적인 요리법으로는 재현할 수 없는 독특한 풍미를 만듭니다. 쿠란토는 또한 지역 신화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칠로의 주민들은 바다 생물과 숲의 정령이 음식이 제대로 익도록 축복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름철 방문객들은 이 축제에 참여하여 요리와 문화의 융합을 경험합니다. 오. 가장 독특한 공동체 결혼식, 마푸체 민족. 다음으로 칠레에서 더욱 기묘한 새해 전통을 탐구해 봅시다. 칠레 남부 안개 낀 산맥에 자리 잡은 마푸체, 마푸치는 칠레에서 가장 큰 원주민 집단으로 남미에서 가장 독특한 전통 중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땅의 사람들을 의미하며 이는 자연과의 깊은 연결을 반영하여 그들의 문화를 형성합니다. 이는 아이들에게 이름을 짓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대부분의 문화와 달리 마푸체 장로들은 아이의 성격을 관찰하기 위해 출생 후 몇 달 또는 몇 년을 기다린 뒤 그들의 정신에 맞는 이름을 짓습니다. 이름은 개인의 정체성이 성장함에 따라 바뀔 수도 있습니다. 마푸체 새해를 기념하는 엔트라판투, 원트라펜투 축제에서는 신성한 집단 결혼 의식이 열립니다. 신부는 의식용 불에서 나는 연기에 의해 선택됩니다. 전통 의상을 입은 여성들이 불 주위를 돌며 연기가 올라가고 움직입니다.
연기가 한 여성을 향해 방향을 바꾸면 장로들은 이를 그들의 문화에서 의미 있는 신호로 간주하여 그녀를 결혼 상대로 선택합니다. 지역사회는 이 고대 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경외심 속에서 침묵을 지킵니다. 이 전통은 마푸체를 천년 이상 이끌어온 조상의 지혜와 연결합니다. 육. 칠레의 옷을 입지 않는 해변. 다음으로 칠레와 물 사이의 더욱 신비로운 연결을 탐구해 봅시다. 칠레 중부의 안에 위치한 프라야로나, 플레이아 로나는 칠레에서 유일하게 공식적으로 옷을 입지 않아도 되는 해변으로 남미에서 가장 독특한 해변 중 하나입니다. 이 해변은 고운 백사장과 맑은 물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어디서 왔든 환영하는 개방적이고 존중하는 분위기로 방문객을 끌어들입니다. 플라야로나는 천구백육십 년대 예술가와 히피들의 비공식 모임 장소로 시작되어 이천 년에 합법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여름이면 수백 명의 현지인과 국제관광객이 이 공간을 즐기며 자유로운 표현이 번성하지만 혼란이나 무례함은 없는 곳입니다. 이 해변은 모든 배경과 연령대의 사람들이 예의 바른 정신을 공유하는 커뮤니티를 촉진합니다. 플라야로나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독특한 커뮤니티 분위기입니다. 방문객들은 함께 서핑을 하고 과일을 나누며 모래 위에서 어쿠스틱 기타를 연주합니다. 와인과 화산으로 유명한 나라에서의 해변은 평화와 개방성을 상징하며 개인의 자유를 깊이 존중하는 현대 칠레를 반영합니다. 칠. 묘지에서 보내는 새해 전야, 탈카, 탈카에서는 새해 전야가 삶과 죽음의 축제입니다. 시장이 묘지를 열고 가족들은 음식, 음료, 촛불, 음악을 가지고 사랑하는 고인을 기리기 위해 모입니다. 그들은 묘비 사이에 담요를 깔고 촛불을 밝히며 고전음악을 연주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웃습니다. 아이들은 무덤 사이에서 놀고 어른들은 와인과 전통 음료로 건배합니다. 분위기는 즐겁고 평화롭습니다. 가족들은 좋아하는 음식을 가져와 소식을 공유하고 새해의 희망에 고인을 포함시킵니다. 이 전통은 슬픔을 연결로 바꾸며 묘지를 슬픈 곳이 아닌 따뜻한 곳으로 만듭니다. 이는 칠레의 깊은 문화적 믿음을 보여주는데 죽음은 끝이 아니라 계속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은 여전히 가족의 순간에 함께하며 칠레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아름다움을 기리는 방식을 반영합니다. 팔. 남미에서 가장 매혹적인 안데스의 천사들. 칠레에서 아름다움은 가시적이거나 인위적인 개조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안데스 산맥에서 물려받는 야생의 매력과 바다 옆에서 자란 여성들의 부드러운 우아함이 독특하게 결합된 것입니다. 그들은 바람의 소녀들, Las Chicas del Viento로 불리며 사막에서부터 세계의 끝까지 펼쳐진 칠레의 극적인 풍경을 반영하는 강한 독립정신을 지니고 있습니다.
칠레 여성들은 남미 전역에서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빛나는 피부로 유명합니다. 이는 유전뿐만 아니라 칠레의 독특한 환경에서 비롯됩니다. 건조한 기후, 낮은 오염 수준, 그리고 부드러운 해안 햇살은 피부 건강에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합니다. 긴 검은 머리, 깊고 표현력 있는 눈, 그리고 화장 없이도 따뜻한 미소를 지닌 여성들의 모습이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여름밤이면 레냐카, 레나카, 나라세레나, 라세레나 같은 해변은 야외 무대가 되어 칠레 여성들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그 아름다움은 대담하고 노력 없이도 빛나며 현대적이면서도 영원한 조화를 반영합니다. 하지만 칠레에서 시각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장소는 진지한 등산 기술이 있어야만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구. 우주에서 보이는 거대한 사막. 칠레 북부 아타카마 사막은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점점 더 심각해지는 환경 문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버려진 옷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쓰레기장이 되었으며 그 문제는 우주에서도 보일 정도로 심각합니다. 주로 중국에서 온 원치 않는 옷더미가 알토 호스피시오, 올투 호스피시오 라는 약 십삼만 명이 사는 도시 근처에 쌓여 있으며 이 도시는 패션 쓰레기의 집결지가 되기를 선택한 곳이 아닙니다. 칠레는 중국, 미국, 라틴 아메리카 사이로 가는 중고 의류 수송이 중간 기착지입니다. 매년 약 오만 구천 톤의 의류가 이키케, 아이키크, 항구로 들어옵니다. 불행히도 약 삼만 구천 톤에 판매되지 않은 의류는 사막에 버려져 수킬로미터에 걸친 거대한 옷더미를 만듭니다. 환경적 영향은 심각합니다. 한 벌의 옷을 생산하는 데 약 칠천오백 리터의 물이 필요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의류와 신발은 온실가스 배출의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매초마다 판매되지 않은 의류는 쓰레기 트럭 한 대 분량에 해당하며 이는 태워지거나 묻혀 땅과 물에 유독 물질을 배출합니다. 옷은 분해되는 데 최대 이백 년이 걸릴 수 있으며 플라스틱이나 타이어처럼 환경을 오염시킵니다. 칠레의 가장 가난한 주민들 중 일부는 사막의 추운 밤을 버티기 위해 이 옷더미를 뒤져 의류를 찾습니다. 그러나 버려지는 의류의 양은 관리 능력을 훨씬 초과하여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의류는 아름다움과 정체성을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이 사막의 쓰레기 더미는 글로벌 소비 습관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보여줍니다. 십. 세계에서 가장 좁은 나라와 국기에 대한 논란. 칠레의 독특한 풍경에 대해 이야기하며 다음으로 이 나라가 왜 이렇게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는지 탐구해 봅시다. 칠레는 세계에서 가장 좁은 나라로 가장 넓은 지점에서도 폭이 백칠십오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면적은 약 칠십오만 육천칠백 제곱킬로미터이고 인구는 약 이천만 명으로 인구 밀도는 이십오 명 케이엠로 낮습니다. 그러나 수도 산티아고는 팔천사백 명 케이엠 이상으로 매우 붐비며 칠레 사람들의 생활 방식에서 뚜렷한 대조를 보여줍니다. 이 차이는 칠레가 직면한 가장 큰 현대적 문제 중 하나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나중에 탐구할 것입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칠레 국기가 텍사스주 깃발과 종종 혼동된다는 점입니다.
칠레 국기는 천팔백십칠 년에 채택되었으며 텍사스 깃발, 천팔백삼십구 년에 처음 사용, 보다 이십이 년 더 오래되었습니다. 주요 차이점은 깃발의 모양과 별의 위치입니다. 칠레 국기는 정사각형이고 텍사스 깃발은 직사각형입니다. 이러한 유사성은 칠레와 다른 국가들 사이의 연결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칠레가 오늘날 직면한 더 중요한 도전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십일. 칠레에서 가장 가파른 도시. 칠레에서 마치 살아있는 예술작품 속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을 주는 곳이 있다면 그것은 발파라이소, 발퍼레조입니다. 산티아고에서 서쪽으로 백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이 역사적인 항구 도시는 현지인들에게 애정어린 별칭 발포, 발포로 불리며 태평양으로 내려가는 언덕 위에 화려한 색상의 집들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발파라이소를 세계 지도에 올린 것은 단순히 해안이 매력이 아닙니다. 거대한 벽화로 거리가 야외 갤러리로 변한 것입니다. 발파라이소는 십구 세기 남미에서 가장 중요한 해상 중심지로 대서양과 태평양으로 가는 배들의 주요 정박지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사 년 파나마 운하가 개통되면서 도시의 중요성은 하룻밤 사이에 거의 사라졌고 경제는 붕괴되었습니다. 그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역 예술가들이 무너진 벽을 생생한 그림으로 바꾸기 시작하며 폭발적인 색상과 강렬한 이미지로 그들의 역사, 문화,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날 발파라이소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으며 남미에서 가장 큰 거리 예술 현장을 자랑합니다. 모든 골목, 계단, 건물 정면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야외 박물관의 일부가 됩니다. 하지만 발파라이소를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이 가파른 도시에서 주민들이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사십 개가 넘는 가파른 언덕 위에 세워진 이 도시는 걸어다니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부터 주민들은 아센소레스, 아센소레스라는 고전적인 도르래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언덕으로 오르내립니다. 한때 이 도시는 삼십 개의 서로 다른 언덕 엘리베이터 시스템을 운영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일부 역사적인 엘리베이터는 여전히 삐걱거리며 승객을 매우 가파른 경사로 위로 실어나르며 태평양 위 장엄한 전망을 제공합니다. 아센소레스를 타는 것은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이며 아래로는 도시의 다채로운 혼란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발파라이소의 예술적 아름다움도 칠레에서 가장 신비로운 장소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십이. 부활절섬, 지구상에서 가장 외딴 곳. 칠레 본토에서 삼천칠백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광활한 태평양 한가운데 위치한 부활절섬, 이스터 아일랜드, 은 현지인들에게 라파누이, 라파누이아이로 불립니다. 면적이 백육십삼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이 작은 섬은 지구상에서 가장 고립된 인간 거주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고립은 부활절섬의 신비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 외딴 섬 곳곳에는 천 개가 넘는 모아이, 모아이, 석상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이 거대한 석상들은 긴 얼굴, 두드러진 코, 엄숙한 표정으로 고대의 비밀을 지키는 듯합니다. 대중적인 믿음과 달리 이 석상들은 바다를 향하지 않습니다. 대신 섬의 중심을 향하고 있으며 마치 자신들을 만든 사람들을 보호하는 듯합니다. 고대 폴리네시아 항해자들의 후손 라파누이 사람들은 이 거대한 석상들을 조각하고 섬 곳곳으로 옮겼습니다. 이 이야기의 놀라운 부분은 일부 모아이 석상이 높이 십 미터 이상이고 무게가 팔십 톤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현지 전설에 따르면 이 거대한 석상들은 끌거나 굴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걸었다 고 합니다. 전설은 모아이들이 거대한 돌 펭귄처럼 좌우로 흔들리며 밧줄을 당기는 사람들이 완벽하게 동기화된 움직임으로 이끌었다고 전합니다. 최근의 고고학 실험은 이 걷는 방법이 실제로 가능했음을 입증하며 전설의 신빙성을 더했습니다. 더 큰 신비는 수백 개의 다른 모아이들이 땅속에 묻혀 있으며 수세기에 걸쳐 쌓인 화산재 위로 머리 만들어나 있다는 점입니다. 고고학자들은 롱고롱고, 롱고롱고 라는 문자로 새겨진 작은 목재 모아이를 발견했는데 이는 남태평양에서 알려진 유일한 문자 체계로 현재까지 해독되지 않았습니다. 현대 라파누이 사람들은 고대 전통과 연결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수제 목재 보트를 사용해 낚시하고 전통 방식으로 보라색 고구마와 바나나를 재배하며 천년 이상 사용된 음력을 따릅니다. 매년 이월 타파티, 타파티 축제는 바나나 나무줄기 경주, 풀언덕 미끄럼대회, 전통 마스크 춤으로 섬 유산을 기리며 고대의 정신을 되살립니다. 십삼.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수영장. 하지만 칠레의 가장 인상적인 현대적 성취는 부활절 섬의 신비조차 작게 느껴지게 합니다. 산티아고에서 서쪽으로 약 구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해안마을 알가로보, 엘가로보, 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수영장인 산알폰소 델마르, 샌알폰소 델마가 있습니다. 길이 팔백 미터 이상, 면적 팔 헥타르에 달하는 이 수영장은 이억 오천만 리터의 바닷물을 담고 있으며 이는 올림픽 규격 수영장 백 개 이상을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수영장의 물은 태평양에서 끌어오며 환경 친화적인 기술로 여과되고 정화되어 소금과 불순물은 제거되지만 천연 미네랄은 유지됩니다. 물의 온도는 연중 쾌적한 섭씨 이십육 도로 유지되며 이는 바다보다 약 섭씨 오 도 따뜻합니다. 높은 곳에서 보면 이 수영장은 해안을 따라 펼쳐진 거대한 적록색 띠처럼 보입니다. 맑고 잔잔한 물은 카약, 소형 범선 조종 또는 물에 떠서 깊은 곳에서도 바닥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일조 오천억 원 이상의 비용으로 건설된 이 수영장은 국제 표준을 엄격히 준수하는 엔지니어 팀이 수질을 관리합니다. 크기 이상으로 이 수영장은 칠레의 혁신 정신을 보여주며 바닷물을 모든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안전하고 아름다운 공간으로 바꿉니다. 수영 기술이나 두려움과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십사. 칠레가 직면한 최초의 난민 위기. 이천이십사 년 칠레는 노숙자 위기에 직면했으며 이는 국제적으로 점점 더 큰 우려를 안고 있습니다. 한때 남미의 성공 사례로 여겨졌던 칠레의 노숙자 인구는 단 사 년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산티아고의 거리, 심지어 대통령 관저 근처의 부유한 지역조차 플라스틱 방수포와 오래된 담요로 만든 임시 텐트촌으로 변했습니다. 해안도시 비냐델마르, 비나델마에서도 공공장소에 긴급대피소가 등장했습니다. 정부는 노숙자 수를 이만 천 명으로 추정하지만 인도주의 단체들은 실제 숫자가 사만 명을 초과하며 이중 단 십삼 퍼센트만이 정부 지원을 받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는 칠레의 사회복지 시스템에 상당한 압박을 보여줍니다. 이 위기는 코비드 십구 이후 경제적 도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급격한 인플레이션, 실업률이 십삼 퍼센트로 두 배 증가, 지난 십 년간 주거비용 칠십 퍼센트 상승 등이 원인입니다. 높은 이자율은 노동자 가정에게 집을 임대하는 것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수천 명이 처음으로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주로 베네수엘라의 경제 붕괴를 피해온 이민자들은 이미 긴장된 시스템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었습니다. 합법 이민자는 백육십만 명에 달하고 서류 미비 이민자는 이 년 만에 만 육천 명에서 오만 사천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북부 국경에 군대를 배치해 이민과 인신매매를 통제하려 했지만 도전은 여전히 큽니다. 보릭 대통령은 이십육만 체위사회주택 건설을 약속했지만 이는 문제의 일부만 해결할 뿐입니다. 십오. 심각한 사회적 불평등. 노숙자 위기는 칠레의 가장 큰 핵심 문제, 즉 오랫동안 존재해왔고 점점 심화되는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남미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칠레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내에서 가장 높은 불평등 수준을 보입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사이의 격차는 매우 큽니다. 소수의 인구가 대부분의 부를 통제하며 많은 이들은 특히 산티아고 같은 대도시에서 높은 생활비에 직면합니다. 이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적인 품위에 대한 접근 문제입니다. 교육과 의료 시스템은 매우 불평등합니다. 양질의 교육과 의료 서비스 접근은 재정 능력에 크게 좌우됩니다. 사립학교와 병원은 세계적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공공 시스템은 과부하 상태이고 자원이 부족해 가난한 사람들이 상황을 개선하기 어려운 악순환을 만듭니다. 이러한 불평등은 수십 년간 증가해왔지만 이천십구 년 말 대규모 시위로 이어졌습니다. 지하철 요금 인상에 반대하는 시위로 시작된 것은 곧 칠레의 사회경제 모델에 반대하는 더 큰 운동으로 발전했습니다. 시위는 소수의 부유층에게만 이익을 주는 시스템에 대한 깊은 좌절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는 칠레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국가 중 하나임을 보여주는 십오 가지 독특하고 매혹적인 사실을 탐구했습니다. 칠레에 대해 무엇이 가장 놀라웠나요? 묘지에서 보내는 새해 축하 행사에 대해 알고 있었나요? 아니면 우주에서 보이는 사막의 쓰레기 더미에 충격을 받았나요?
댓글로 어떤 사실이 가장 놀라웠는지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칠레의 놀라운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이 글이 칠레의 멋진 매력을 보여줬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는 남미에 대한 시각을 완전히 바꿀 또 다른 국가를 탐구할 예정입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가능한 한 많이 답변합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글에서 더 놀라운 세계의 사실을 탐구하며 만나요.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 지지를 보여주시고 더 흥미로운 글을 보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는 걸 잊지 마세요. 다음에 만나요.